아, 오늘 눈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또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아. 예, 왜냐라면은 우리 딸내미가 또 간식을 여러 가지를 사왔어요. 어, 그래서 어, 그 뭐냐, 그 전에 그 익명으로 보내오신 대리, 돼지꼬리인가요? 그것을 또 사왔어요. 그래서 그거하고 또 한두 개 또 이제, 아, 우리 그 딸내미가 이제 그 또 이제 모처럼 왔는데, 음? 우리 설빵이를 위해서 에, 돼지꼬리를 에, 특별히 사왔는데 설빵이만 주라고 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 어? 다 같이 단체니까 다 같이 먹어야지. 이게 에, 우리 딸내미가 설빵이 에, 생일 때, 작년 구정 때 에, 자기가 아, 그의 생명의 은인이라고 또 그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돼지꼬리를 먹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이것도 영상을 하나 보내고 좀 이따 또 뭘 하나 또 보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에, 딸내미가 오는 바람에 오늘 영상도 많이 찍고 여러분들 대리, 돼지꼬리 무슨 얘기를 하겠죠? 자, 각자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리 오세요. 내려오세요. 자, 내려오세요. 자, 엄마 내려오세요. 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예, 다 내려오세요. 내려오고 설빵이 전빵이는 올라가세요. 선빵이 절빵이는 설빵이 전빵이는 올라가세요. 어, 그리고 어, 천상 여기서 먹자고요. 왜냐라면은 그 여, 원래 여기서 먹고 밖에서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불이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어, 내일은 이제 이불 빨래를 전부 할 테니까 각자 방에서 먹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 그러면 잠깐 기다리세요. 돼지꼬리를 에, 하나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먹으면 되지. 사빵이 다 먹었어요? 사빵이 들어가. 이거 사빵이 들어가야지.
어우, 전빵이가 다 먹었고, 설빵이도 다 먹고. 아이고, 이렇게 너희들이 젊다 보니까 최고로 빨리 먹어버렸네.
그 다음 사빵이가 또 이빨이 좋은 것 같아요. 다 먹어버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우리 이 엄마 지금 먹고 있어요. 이렇게. 응? 그 다음 꼬랭이. 제일 꼴등으로 먹는 우리 막내. 응? 오늘은 이렇게, 응? 비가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맛있는 것을, 응? 안에서 맛있게, 응? 사람들도, 응? 날이 굳으면 맛있는 걸 먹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엄마도 이제 다 먹어봐 갑니다. 내가 여러분들 먹는 모습을 보려고 음, 할아버지 목소리를 안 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제 막내가 지금 야금야금 결국은 이제 다 먹네요.
음. 설빵이 네가 큰 걸 먹었는데 전빵이하고. 근데 너희들은 이제 이빨이 좋다 보니까 음, 빨리빨리 먹어서 그런 거요. 응? 자, 드디어 엄마도 이제 다 먹어버렸어요. 다 먹었어요, 엄마? 오빠? 음. 결국 막내만 한참 먹습니다.